아, 박은정 의원님의 신문 순서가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께서는, 국민 여러분께서는 지금
네, 네, 잠깐만요, 박은정 의원님. 네, 멈춰 주십시오. 자, 최재현 증인뿐만 아니라 다른 관계 증인 여러분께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위원님들의 신문을 잘 들으시고 거기에 대한 기본적인 답변을 말씀을 해주시고 증인께서는 주로 경험하거나 기억하는 바를 진술해 주시고 추가적인 의견을 말씀하시고 싶을 때는 별도로 위원장의 발언 허가를 얻은 다음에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에 지금 상당히 약간 정치 무대처럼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 이걸 닮으시면 안 됩니다. 이건 바람직한 법제사법위원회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 물들면 안 되시고요. 네. 자, 그러면 박은정 의원님, 네, 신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존경하는 박균택 의원님께서 조희대 대법원장의 대선 개입 현안 청문회 제안을 하셨는데요.
조용히 해주세요.
오늘 법사위 회의가 너무 힘들게 지금 진행되는 이유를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저 국민의힘 의원들께서는 아마도 이 조희대 대법원장의 대선 개입과 관련해서 조희대 한덕수 회동에 대해서 뭔가 이것을 판을 벌려가지고 이 조희대를 비호하시려는, 조희대에게 머리를 조아리시는 그런 행태를 보이시면서 뭔가 한번 판을 한번 벌여가지고 이 법사위를 난장판을 만들어서 정쟁화시키겠다는 그런 의도가 아니면 지금 오전부터 국회 입법청문회를 하고 있는데 왜 저렇게 회의 방해를 하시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현안 청문회를 제안을 제가 찬성을 드리고 그 국민의힘께서는 이 조희대 한덕수 회동 관련해서 민주당 당대표부터 여기 앉아 계시는 법사위원님 등등 전방위적인 지금 고발을 통해서 정쟁화를 하고 계시거든요. 사법 쿠데타는 대법원이 저질렀는데 왜 윤석열 내란 수괴를 배출한 국민의힘이 더 큰 소리치고 국민들을 대리해서 묻고 있는 지금 여당 혹은 조국혁신당 또 무소속 국회의원들이 질문하는 국회의원들을 상대로 윽박지르고 이런 이 적반하장의 이 법사위는 제가 정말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지금 주장하시는 그토록 원하시는 이 한덕수 조희대의 그 회동을 포함해서 조희대 대법원장의 대선 개입 이 국기문란에 대해서 긴급 현안 청문회를 실시할 것을 저도 제안드립니다. 대법원의 대선 개입은 국헌을 문란한 사안으로 청문회를 통해서 그 진상을 밝히고 수사해야 되는 것이 국민적 요구입니다. 국민들은 지금 사법부에 대한 불신이 지금 크고 분노가 지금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조희대 대법원장은 국민들께 지난 5월 1일 이재명 대표 그 파기환송 대선 개입 사건에 대해서 어떤 제대로 된 해명도 하고 있지 않거든요. 이 자리에 조희대를 불러서 왜 그랬는지를 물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희대 대법원장이 그 내란 전후부터 시작해서 최근까지 차량 운행일지, 업무 추진비, 그 사용 내역 등등을 포함해서 도대체 누구를 만나고 누구와 무슨 상의를 해서 단 이틀 만에 사법 쿠데타를 저지를 수 있었는지 그 부분을 낱낱이 규명해서 국민들께 저는 해명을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파괴하려고 한 대법원을 그대로 두고 어떻게 우리가 국회에서 민주주의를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조희대 대법원장의 대선 개입 사건에 대해서 현안 청문회에 적극 찬성합니다. 그리고 존경하는 추미애 법사위원장님께서 조희대를 반드시, 그리고 조희대에게 부역한 대법관 10명과 그 재판 연구관들까지 포함해서 전부 증인으로 채택해 주시기를 요청을 드립니다. 심우정 사진 띄워주세요. 자, 신흥석 증인께 묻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 내란수괴 구속 취소 결정에 대해서 즉시 항고를 하지 않고 그 사건에 대해서 직권남용으로 지금 특검에 17시간 조사를 받고 귀가를 했습니다. 본인 대표적 친윤 검사인데요. 특수검사 하셨죠?
근데 위원님, 제가 특수를 평검사 때 좀 했던 건 맞는데 친윤검사라고 그렇게 하신 건 좀,
뭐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심우정에 대해서 구속영장 청구할 것 같으세요? 본인 특수검사 오래 하셨잖아요.
제가 사실 저 사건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담당하는 것도 아니고 구체적 사실관계를 잘 모르는 상황에서 제가 신병 처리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좀 어렵습니다.
감도 없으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 모르는 내용을
구속해야 될 사안입니까?
위원님 정말 죄송한데 잘 모르는 사안을 제가 말씀드리는 게 좀 어렵습니다.
구속 취소한 거 맞습니까? 그러면?
구속 취소 결정에 대해서 즉시 항고를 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즉시 항고 아직 하지 않은 것은 잘했습니까?
위원님, 그 부분은 제가 그 당시 회의 참석도 안 했고,
아니, 본인이 검사장까지 하셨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심우정 검찰총장 했던 사람이 특검에 가가지고 17시간 조사를 받고 지금 오늘 내일 구속할지 말지 지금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거 아닙니까? 검사하셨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시라는 말씀이에요. 제 말은.
위원님,
구속될 것 같습니까?
제가 처리하지 않은 업무이고 의사결정 과정에 관여하지 않은 업무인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어떤 의견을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좀 어렵습니다.
잘했습니까? 그러면 즉시 항고 포기한 거?
위원님, 좀 제가 좀 말씀드리기 좀 곤란한, 좀 뭐랄까 잘 모르는 상황이고
본인은 구속기간 계산할 때 날로 계산했어요? 시로 계산했어요? 검사 때.
시로 계산한 걸로, 아니, 날로 계산한 걸로 기억합니다.
네. 시로 계산해서 풀어줬어요. 구속 취소 결정은 형사소송법을 위반한 위법한 결정입니다. 즉시 항고를 포기하지 않은 것은 다음 거 보여주세요. 저 대검의 즉시 항고 포기에 대해서 대검의 부장들이 화면 올려주세요. 전부 다 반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3월 8일 날 특수수사본부는 즉시항고가 필요하다고 의견을 냈고 법무부도 즉시항고는 위헌이 아니라고 이전에 김주현 민정수석이 과거의 검찰국장 당시에 즉시항고해야 된다고 밝힌 적도 있는데 특수본 검사들의 즉시항고 권한을 침해해서 직권남용을 저질렀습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대검은 검찰총장 심우정은 3월 13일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이 저희는 이 부분에 대해 즉시항고를 통해 상급심 판단을 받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고 여기 법사위 와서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윤석열을 석방한 후에도 즉시항고가 가능하다고 법원행정처장이 밝혔는데도 불구하고 심우정 검찰총장은 대검 검사들, 대검 부장들하고 같이 상의해서 즉시항고를 또다시 포기했습니다. 심우정의 구속 범죄 사실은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3월 8일 이후에 즉시항고를 포기한 것과 3월 13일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이 여기 나와서 지금이라도 즉시항고해야 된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대검 간부들하고 상의해서 즉시항고를 포기하고 특수본 검사들의 권리 행사를 방해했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 이렇게 즉시항고 포기 등 직권남용 그리고 내란 당시에 어떤 관여를 했는지에 대해서 검찰총장이 저렇게 수사를 받고 구속을 앞두고 있는 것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검사들이 지난 윤석열 검찰 정권 당시에 했던 일들 때문입니다. 여기 나온 이 친윤 검사들이 뭐 잘났다고 여기 와서 큰 소리 치는지 제가 이해를 못하겠어요. 최근에 법무부에서 이화영 연어 파티에 대해서 법무부 자체적으로 조사를 하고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연어 파티를 한 정황이 있다고.
법무부에서 그런 발표까지 했는데 그 밑에 있는 검사가 나와가지고 그런 사실 없다고 나와서 저렇게 뻔뻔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검찰이 그 어떤 법 위에도 법 위에 있으면서 군림하고 국민들을 국민들로 생각하지 않고 자기들은 법 위에 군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성을 하셔야 돼요. 윤석열 내란 저지른 것에 대해서 반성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신흥석 증인께서 다음 거 보여주세요. 지금 건진 법사 관련해서 띠지가 없어졌습니다. 띠지 없어진 것에 대해서 이 사건 담당을 하셨는데요. 그러면은 저거는 건진 법사의 알선수재를 의심할 수 있는 사안이거든요. 저희 5천만 원 감봉권이란 말이죠. 그러면 신흥석 증인 검사 오래 하셨으니까요. 저거 감봉권 띠지에 있는 지문 감식 하셨어요?
지문 감식은 안 했습니다.
네. 저 띠지에 지문이 누구 지문이 있는지 몇 개 안 될 것 같거든요. 그게 아마 수사팀의 지문이 있을 것이고 띠지 센 사람들 지문이 있을 것이고 저 돈을 준 사람, 받은 사람 지문이 있을 거란 말이죠. 지문 감식을 해야 되는데 지문 감식도 안 하고 띠지를 잃어버렸어요. 핵심 증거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이 핵심 증거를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고 조사도 하지 않고 감찰도 하지 않고 징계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저 돈 5천만 원 돌려줘야 돼요. 건진법사에게. 그렇지 않습니까? 이 알선 수재에 대해서 수사 제대로 못하면 이 수사에 대해서 밝혀지지 않으면 저 압수물에 대해서는 돌려주는 거 맞습니까? 신흥석 증인.
저희가 그 건진법사의
아니 그러니까 저 돈을 저 수사를 못하면은 저 돈 건진법사한테 5천만 원 돌려줘야 되는 거 맞습니까?
저희가 위원님 잠시 설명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 제가 묻는 말에 대답을 하세요.
네,
수사를 제대로 못하면 돌려주는 거 맞습니까? 건진법사한테.
저희가
저 5천만 원 돌려주게 생겼어요. 지금 핵심 증거를 잊어버리고 그 증거 인멸에 대해서 제대로 검찰에서 수사도 혹은 감찰도 제대로 하지 않아서 누가 책임을 져야 되는지도 없는 상태에서 건진법사에게 저 돈 돌려줘야 되는 건 맞습니까?
위원님, 저희가 지금 건진법사 관련된 전성배 씨 관련된 여러 가지 그 의심스러운 범죄 혐의 있는 문자들은 다 저희가 포렌식 과정에서 적출해서 다 영장으로 새로 받아서 다 혐의를 입건해서 저희가 수사를 진행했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다 특검에 넘어가서 진행 중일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추가 1분 더,
위원님, 그리고 제가 한 말씀 더 드리면 사실
1분 시간 더 드리세요. 아, 그만하시겠습니까? 1분 더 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예.
자, 다음 거 보여주세요.
드릴게요.
남부지검 수사를 어떻게 했는지 알 수가 없는데 이 마지막 저 수사관들이 댓글을 달고 있어요. 이 감봉권 띠지 지문 감식도 안 하고 추적도 안 하고 추적을 못하게 만들었어요. 남부지검에서 똑바로 안 해가지고요.
이 띠지에 대해서는 지문 감식을 해야 됩니다. 왜 저 돈을 누가 줬는지 누가 받았는지 건진의 지문은 나오겠죠. 누가 줬는지 지문이 나올 거 아니에요. 띠지를 분실했단 말이죠. 1월 달에 주임검사가 알았는데 4월에 보고했는 게 말이 됩니까? 건진이 얼마나 중요한 인물이었는데요. 그런데 지금 수사관들이 댓글 올려주세요. 수사관들이 지금 싸우고 있어요. 남부지검 신응석 검사장의 남부지검에 대해서 일처리 똑바로 못해서 검찰이 저 수사관들이 저렇게 검사에 대해서 지금 서로 책임을 미루면서 왜 우리한테 책임을 미루냐. 검사는 자기는 한 적 없다. 지금 이 난장판이 됐습니다. 검찰이. 이거에 대해서 책임 못 느끼십니까?
결과적으로 일이 이렇게까지 된 거에 대해서 정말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